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천팔백팔십이 년에 조선과 청나라 사이에 체결된 무역협정입니다. 이 조약은 임오군란 천팔백팔십이 년 이후 조선이 청나라의 간섭을 받는 과정에서 체결된 것으로 청나라 상인들이 조선 내에서 자유롭게 상업활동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조약은 조선이 청나라에 대한 종속적인 관계에 있다는 것을 재확인하는 성격을 띠고 있으며 조선의 경제와 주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주요 내용. 무역의 자유. 청나라 상인들이 조선의 주요 항구에서 자유롭게 상업활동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하였으며 육로를 통한 무역 또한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상인 보호. 청나라 상인들이 조선에서 상업활동을 할 때 조선 당국이 상인들을 보호하고 지원할 의무가 있음을 명시했습니다. 세금과 관세. 청나라 상인들이 조선에서 활동할 때 내는 세금과 관세는 조선 정부가 부과하되 그 세율은 낮게 설정되어 청나라 상인들에게 유리한 무역 환경이 제공되었습니다. 청나라 군대 주둔. 임오군란 이후 청나라는 조선의 군대를 파견하여 주둔하였고 이를 통해 조선의 정치와 군사에 대한 영향력을 강화했습니다. 의의와 영향. 조선의 경제적 종속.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조선이 청나라에 경제적으로 종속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청나라 상인들이 조선 시장을 장악하면서 조선 상인들은 큰 타격을 입었고 경제 주권을 약화시켰습니다. 조선의 주권 침해. 청나라는 이 조약을 통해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더욱 강화하였으며 조선은 독립국으로서의 지위가 약화되었습니다. 후속 개혁과 저항. 이후 개화파를 중심으로 조선의 자주성을 회복하려는 개혁운동이 일어났지만 청나라와의 경제적, 군사적 종속 관계는 쉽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 조약은 조선이 외세의 간섭을 받기 시작한 중요한 사건 중 하나로 이후 일본과의 강화조약 등으로 이어지며 조선이 점점 더 외세에 의존하게 되는 배경을 제공합니다. 일. 배경. 조선은 임오군란 천팔백팔십이 년 이후 국내의 혼란을 겪으며 청나라의 군사적, 경제적 간섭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임오군란은 조선의 군인들이 급료 문제와 불평등한 대우에 항의하며 일어난 반란이었으며 이를 진압하기 위해 청나라는 조선에 군대를 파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청나라는 조선에 대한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하고 조선의 내정에 깊숙이 간섭하게 되었습니다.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이러한 배경 속에서 체결되었습니다. 청나라는 조선이 중국의 속국이라는 인식을 굳히고 조선의 경제적 주권을 약화시키기 위해 이 조약을 강요했습니다. 이로 인해 조선은 외국과의 경제적 관계에서 독립적인 결정을 내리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무역의 확대와 경제적 영향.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이 체결된 이후 청나라 상인들은 조선의 주요 항구뿐만 아니라 내륙까지 자유롭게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한성서울, 인천, 원산 등에서 청나라 상인들이 활발하게 상업활동을 벌였고 그들의 경제적 영향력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청나라 상인들이 조선 내에서 활동하는 과정에서 무역의 불균형이 심화되었습니다. 조선은 청나라에서 수입하는 물품은 늘어났으나 조선이 청나라에 수출하는 물품은 제한적이었고 무역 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조선의 경제적 자립을 어렵게 만들고 청나라에 대한 경제적 의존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삼. 조약의 불평등성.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청나라에게만 유리한 불평등 조약이었습니다. 청나라 상인들이 조선에서 활동할 때 그들은 조선 정부의 규제를 거의 받지 않았고 청나라가 부과한 세금과 관세 역시 매우 낮게 책정되었습니다. 반면 조선 상인들은 청나라 상인들과 경쟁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그 결과 많은 조선 상인들이 도산하거나 생계에 큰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조약은 청나라의 보호권을 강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조선 내에서 청나라 상인들이 법적 분쟁에 휘말릴 경우 조선 정부가 아니라 청나라 영사관에서 문제를 처리하도록 규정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조선의 사법권이 침해되었고 청나라가 조선 내정에 더욱 깊숙이 개입할 수 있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사. 국내 저항과 대응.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이 체결된 후 조선 내에서는 반외세 감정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청나라의 간섭에 대한 반발과 함께 조선의 자주성을 되찾고자 하는 개혁운동이 본격화되었습니다. 특히 개화파 인사들은 조선의 주권을 회복하기 위해 청나라와의 종속관계를 끊고 독립적인 개혁을 추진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개혁 시도는 여러 정치적, 외교적 제약에 부딪혔습니다. 청나라의 강력한 간섭과 국내 보수 세력의 반발로 인해 개혁이 제대로 진행되지 못했으며 청나라의 영향력은 지속되었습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이러한 상황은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으로 이어졌으며 전쟁 이후 조선은 청나라의 간섭에서 벗어났으나 일본의 영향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오. 청일전쟁과 조약의 종말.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의 영향을 받던 조선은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이 발발하면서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일본이 청나라를 물리치고 조선에서 청나라의 영향력을 배제하면서 조선은 청나라와의 종속관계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조선은 일본의 간섭을 받게 되었고 결국 일본의 보호국화로 이어졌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조선의 경제적, 정치적 자주성을 약화시키고 청나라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계기가 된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조약을 통해 조선은 청나라와의 불평등한 관계를 공고히 하였고, 이는 이후 외세에 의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육. 국제정세와 조선의 위치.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당시 동아시아의 국제정치적 맥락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은 서구 열강들이 아시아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며 제국주의 확장을 꾀하던 시기였습니다. 특히 영국, 프랑스, 미국 등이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과 불평등 조약을 체결하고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던 때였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청나라는 조선을 자신들의 영향권 아래 두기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임오군란 천팔백팔십이 년과 같은 사건은 조선 내부의 혼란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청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외세들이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계기로 작용했습니다. 미국과의 수교 천팔백팔십이 년 조미수호통상조약, 그리고 일본과의 강화 조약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역시 조선이 점차 외국의 영향력 하에 놓이게 된 배경입니다. 따라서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단순히 청나라와 조선의 문제를 넘어선 국제적인 권력 다툼의 일환이었습니다. 청나라는 조선이 일본과 서구 열강의 영향력에 굴복하지 않도록 자국의 경제적, 군사적 영향력을 강화하려 했고, 이 조약은 그러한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칠. 조선 내부의 정치적 혼란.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이 체결되던 시기, 조선은 내부적으로도 극심한 정치적 분열을 겪고 있었습니다. 흥선대원군과 민씨 척족 세력 간의 권력 다툼, 그리고 개화파와 위정척사파 간의 갈등이 조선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쇄국 정책을 고수하며 외세의 간섭을 최소화하려 했지만, 그의 몰락 이후 민씨 척족 세력이 권력을 장악하면서 조선은 청나라와 더욱 밀착하게 되었습니다. 개화파는 조선의 근대화를 추진하려는 세력으로 청나라와의 종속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 일본이나 서구 열강과의 관계를 중요시했습니다. 그러나 청나라는 개화파의 개혁 시도를 저지하며 조선에 대한 통제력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위정척사파는 전통적인 유교 질서를 지키고 외세의 영향을 배격하려는 세력이었으며 청나라의 간섭을 일정 부분 용인했으나 조선의 자주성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혼란 속에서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조선 내부 세력 간의 갈등을 더욱 부추겼으며 외세의 영향력에 대한 대응 방안을 두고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청나라의 경제적 영향력 강화는 개화파와 위정척사파 모두에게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팔. 경제적 종속의 구체적인 양상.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조선의 경제구조에 심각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 변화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청나라 상인의 영향력 강화. 청나라 상인들은 조약 체결 후 한성서울과 인천에 원산 등지의 상권을 확장했습니다. 이들은 주로 면직물, 생사, 도자기, 차 등의 물품을 조선에 판매했고 그 수요는 급증했습니다. 반면 조선은 쌀, 인삼 등을 청나라에 수출했지만 수출 규모는 상대적으로 작았고 무역에서의 종속은 더 심화되었습니다. 조선 상인의 어려움. 조선의 상인들은 청나라 상인들과의 경쟁에서 밀리게 되었습니다. 조선 상인들은 청나라 상인들과 달리 높은 세금을 내야 했고 정부의 지원도 부족했습니다. 이로 인해 조선 상업계층의 경제적 지위는 하락했고 청나라 상인들이 조선 시장을 장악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구. 조선의 외교적 대응과 변화. 조선은 이 조약 이후에도 여러 외교적 시도를 통해 자주성을 회복하려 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천팔백팔십삼 년에 체결된 조영수호 통상조약 조선과 영국의 조약과 조로수호 통상조약 조선과 러시아의 조약입니다. 이러한 조약들은 조선이 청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서구 열강과도 교류를 확대하며 외교적 자립을 도모하려는 시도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도들은 근본적인 한계를 가졌습니다. 청나라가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해 강력한 통제력을 행사했고, 조선은 여전히 청나라의 경제적 종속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는 결국 조선이 청일전쟁 천팔백구십사 년 이후 일본의 영향 아래 놓이게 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십. 청일전쟁과 조선의 운명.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은 조선의 외교적, 정치적 변화를 결정짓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It is not our choice to determine how an oppressed group protests or leaves. It is not our choice.
청일전쟁은 일본과 청나라가 조선을 둘러싸고 벌인 전쟁으로 결과적으로 청나라가 패배하면서 시모노세키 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조약으로 인해 청나라는 조선에 대한 종주권을 완전히 상실했고 조선은 명목상으로는 독립국이 되었으나 실질적으로는 일본의 보호국이 되었습니다. 결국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청나라가 조선에서 주도권을 쥐는 마지막 단계였고 그 이후로는 일본이 조선을 점차 장악하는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결론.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은 조선의 경제적 종속과 청나라의 간섭을 심화시킨 중요한 조약입니다.
이 조약은 단순한 무역협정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조선의 자주성 상실과 외세의 영향력 확대라는 복합적인 문제를 드러냅니다. 조선은 이 조약을 통해 청나라의 경제적, 정치적으로 더욱 종속되었고, 이는 결국 조선이 일본의 영향권에 들어가는 중요한 배경이 되었습니다.